이천십구만 천이십사 일용할양식소감 진리를 위해 함께 일하는 자에게. 말씀 요한삼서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요절 팔 절 그러므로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은 진리의 역사를 감당하기 위해 동역자들을 세우십니다. 사도 요한은 사랑하는 동역자 가이오에게 이방인들을 영접하고 섬김을 통해서 믿음의 동역을 감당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방인들을 섬긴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어떤 때는 불이익과 아픔을 감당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십자가를 증거하고 삶 가운데 나타내는 사역을 적극적으로 감당할 때 교회가 살아나고 성령의 역사에 함께할 수 있습니다. 요즘 캠퍼스를 보면 예전과 달리 많은 이방인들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 어려움 때문에 적극적으로 이방인들을 섬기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언어의 장벽이 있을 뿐 아니라 섬김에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섬기는 것이 먼 이방 땅에서 선교사역을 감당하시는 동역자들과 동역을 하는 것이고 성령의 그릇을 이루는 것임을 보게 됩니다. 과거에 많은 선배들이 이방인 선교를 위해 자신의 인생을 불살라 드리고자 했던 모습들을 생각해 볼 때 또 지금도 이방 후진국에서 어려움을 감수하고 선교사역을 감당하는 것을 볼 때 우리 마당으로 온 이방인들을 섬기는데 어려움이 있다고 외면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신 이방인들을 섬기고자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이방인들을 섬기는 것이 당장은 여러 어려움이 있고 힘들지만 하나님이 이루시는 선교와 복음 사역 가운데 하나된 교회로서의 동역을 이루는 것임을 믿고 감당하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